아이들에게 오늘은 어떻게 기억될까요? 학교와 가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아이들에겐 치료도 지원도 배움도 더 멀어졌습니다. 우리는 지금이 끝나기만을 기다려야 할까요? 유니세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에 더 많은 희망을 전했습니다. 당신이 움직이면 더 많은 어린이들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어린이들에게 당신만이 힘입니다. 지금 전화 한 통으로 당신의 힘을 보여주세요. 후원 문의 공팔공 이일사 천사 유니세프.
많은 눈이 내려 쌓이는 대설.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기상청이 대설특보를 발표하면 산간 고립지역, 붕괴 위험지역에서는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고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차량 운행 시 안전장비를 갖추고 서행합니다. 기상정보를 확인하는 습관, 안전한 생활의 시작입니다.
나라마다 식습관이 달라 필요한 영양소가 서로 사맞디 아니할세. 이런 저처로.
그렇습니다. 식습관이 다르면 비타민도 달라져야죠. 대한민국 일 등 비타민 고려은단이 한국인의 영양에 딱 맞춰 만들었습니다. 고려은단 멀티비타민 올인원. 한국인의 영양에 맞춰 기초건강, 항산화, 에너지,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스물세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한 알에 한국인 영양에 딱! 체내에 쌓이는 지용성 비타민은 낮추고 수용성 비타민은 높이고 한국인에게 특히 부족한 칼슘과 마그네슘은 더하고 지친 현대인의 활력을 위해 비타민 B군은 충분히. 고려은단이 원료 하나하나 꼼꼼히 선택했습니다. 이제 비타민 고를 때 고민하지 마세요. 한국인 영양에 딱 맞춤. 고려은단 멀티비타민 올인원. 비타민 C와 함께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람을 위한 더 피플 라이프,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 더 든든한 더 피플 라이프가 되겠습니다.
제천이 당신의 일상과 한 걸음 더 가까워집니다. 서울에서 제천까지 한 시간. 지금 제천으로 떠나보세요.
지금 어미 북극곰의 생명은 위협받고 있습니다. 석유회사들은 북극의 자연에 무관심한 채 이윤만을 쫓아 이곳에 와 있습니다. 거대한 굴착기, 불안정한 송유관에서 원유는 언제라도 유출될 수 있고 단 한 번의 유출로도 죄 없는 동물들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거대한 환경 파괴 기업들은 당신이 북극에 무관심하기를 바랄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문자 주세요. 서두르지 않으면 북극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 일육사사 이구오삼으로 문자 북극을 보내셔서 월 만 원의 정기 후원에 동참해주세요. 감사 선물로 북극곰 패치를 보내드립니다. 지금 북극엔 당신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북극곰이 집을 잃지 않도록 문자 주세요.
할머니, 난 그냥 오빠가 입던 거 입으면 돼.
열네 살 소정이는 오늘도 오빠가 오랫동안 입던 낡은 점퍼를 꺼내 입고 학교에 갑니다. 해진 소매 끝을 부여잡고 얼어붙은 손을 주머니 깊숙이 넣어보지만 시린 겨울바람 앞에서 소정이는 자꾸만 움츠러듭니다. 소정이와 할머니의 수급비는 단돈 오십만 원. 생계조차 버겁다는 걸 잘 아는 소정이는 지금껏 옷 사달란 말은커녕 먹고 싶은 것도 한번 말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늘도 보일러가 꺼진 춥고 비좁은 방에서 웅크린 채 잠이 드는 소정이. 소정이가 추운 겨울을 버틸 수 있도록 따뜻한 옷과 난방비를 선물해주세요. 일팔구구 공칠육이 세이브 더 칠드런.